군산 여행 중에 짬뽕거리에 왔는데 그 유명한 짬뽕을 안 먹고 가면 섭섭하겠죠? 현지인이 직접 추천해준 맛집 황해 짬뽕집을 방문했어요. 비대면으로 키오스크를 통해 주문했어요. 얼큰한 맛에 황해 짬뽕을 선택하고 계산합니다. 주문하고 십 분 정도 기다렸어요. 자리가 부족하여 창가에 앉았습니다.
맛있는 짬뽕이 나왔어요. 맛있을 것 같아요. 어떤 맛일까 궁금합니다. 와, 와, 침이 녹아. 오, 맛있어 보여. 오, 소리, 소리. 아이고, 아, 뜨거워. 음, 맛있다. 한 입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여기가 유명하다는 곳이네요.
군산에는 일제시대 건물이 잘 보존되어 있는데 그중 대표적인 건물이 먹방이와 친구들이라는 카페예요. 카페 정답 먹방이 하우스를 찾았어요. 전면에 보이는 건물이 군산 카페 정답 먹방이 하우스예요.
처음 봤어요.
여기가 고종황제 커피숍인 먹방이 하우스예요. 군산 세관 바로 옆에 있어요.
찍지?
먹방 하우스에는 빵과 아메리카노가 육천오백 원이에요. 부담되지 않는 가격으로 맛볼 수 있네요. 여기 오시면 좌석에 앉아 여유롭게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겨보세요. 군산 투어 중에 말랭이 마을에 있는 김수미길을 왔어요. 산비탈을 뜻하는 전라도 방언에서 유래한 이름으로 말랭이 마을이라 부른다 합니다.
여기가 포토존이야? 펜디 엄마 사진 찍고 가자, 여기서. 엄마랑 사진 한번 찍자, 펜디. 어, 그래?
저기 멀리에서 벽화를 그리는 작업을 하고 계셨어요.
아저씨가 피하고 있어.
즐겁게 시청하셨기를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